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을 위한 방송, 시민을 대변하는 방송 이거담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그동안 상당히 뜨거웠죠. 요즘에 좀 서서히 이제 풀려서 좀 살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또 하남시의 현안들 오늘도 한번 또 살펴봐야 되겠죠. 자, 먼저 오늘 말이죠. 하남시 시청 앞에서 무슨 기자회견을 좀 크게 한 모양이던데 그 내용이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네네. 그 동서울 변전소 증설 관련돼 가지고요.
예.
거기 비대위, 주민들이 모인 비대위 사람들하고, 예, 이번에 그 환경운동연합, 그 다수 이제 시민단체, 환경단체들이 연대를 해서 오늘 26일 오전 11시 시청 앞에서 이제는 집회를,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비대위 사람하고, 예, 환경운동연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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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일단 기존에는 비대위 주민들이 중심으로 증설 반대 그 운동을 진행해 왔는데, 이번에는 그 환경단체 그리고 녹색당 등등 그 다른 연대했다는 점에서 이제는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했다면, 예, 예, 예,
일단 뭐 내용들은 그 저기 대동소이합니다. 그 일단 석탄으로 만든 전기를 거부한다.
예,
그리고 그 동서울 변전소 건설 사업 백지화, 증설 반대, 이런 목소리를 오늘 냈습니다.
예, 예, 예. 뭐, 근데 하남시 자체에서는 이거 지난번에 뭐 어떤 4개 해당되는 부분을 다 불허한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이제는 한전의 그 증설 관련된 여러 가지 건축허가 승인에 대해서, 승인 요청에 대해서 하남시가 불허를 했고요.
예, 예, 예,
지난 8월에.
예,
그래서 지금 한전이 경기도의
예,
심판.
행정심판을 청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전에 그 비대위도 그 여론몰이를 계속 해야 되겠다는 취지로 해서 이런 연대를 해서 오늘 이렇게 집회를 한 거죠.
예, 예, 예,
오늘 뭐 저도 현장에 갔다 왔고 선배님도 현장에 다녀오셨잖아요, 선배님.
예, 예. 근데 그 현 연대를 했는데 앞으로 향후에 어떤 뭐 오늘은 시청 앞에서 어떤 기자회견을 했다면 앞으로 향후에는 뭐 한전 쪽에 가서 뭐 한다는 그런 계획이 뭐 나왔다는 건 있습니까?
네. 네, 네. 뭐 그건 별도로 추가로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그 연대를 했고 이게 목소리를 더 키워보고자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는 뭐 한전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또 이제 움직임들이 예상되는 거죠.
예, 연대된 향후에 어떤 대응 스케줄들이 앞으로 또 나와줘야 되겠죠?
네, 그건 추가 취재해서 이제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주민들도 문제제기하는 방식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예, 예,
어떻게 해요, 선배님?
이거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는 네 가지 건축 허가 관련돼 있는 다 이제 불허 처분했잖아요.
모든 걸 다, 네, 불허했죠. 예.
시에 와서 왜 집회를 하죠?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것이 조금 시청에서 한 것이 조금 <laughs> 생뚱맞은 것도 있습니다.
시에 와서 시에다 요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
협약서 내용 공개하라.
그렇죠.
이거는 할 수 있겠지만 그 외에 시에 와서 왜 집회를 난 좀 빨리.
음. 그러니까 저기 오늘 그 기자회견을 보면은 그 선배님 말씀하신 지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시청에서 한 이유가 여기에 한 문단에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하남시장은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야 달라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하남시장이 불허 처분한 거에 대해서 뭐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뭐 얘기도 현재 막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게 행정 그 행정 뭐죠?
예.
행정심판?
예.
이게 그 자칫 이제는 저기 한전이 이기게 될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이제는 다시 이제는 증설 단계로 넘어간다고 이제 보여지는 상황에서 주민들은 뭐냐면은 하남시장이 끝까지 싸워달라는 거예요.
예. 음. 음.
예, 예.
아, 그렇군요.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냥 불허한 걸로 끝나지 말고 이제는 주민의 입장에서 증설에 해당되는 부분은 하남시에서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시장님도 같이 합쳐서 놔달라. 뭐 그런 요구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차원의 예, 끝까지 책임져 달라.
예. 예,
시장님, 이거 진짜로 당신이 불허한 만큼 우리도 기대하고 있다.
예.
그러니까는 이 사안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져 달라.
음.
라는 취지였어요.
근데
그럼 뭐,
네.
그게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오늘 그 진보정당 분들도 꽤 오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녹색당도 온 것 같고.
예.
그러면 그럴수록 시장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럴 가능성도 있죠.
예.
순수하게 주민들만 나서는 거하고 또 입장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런 방식이 난 접근 방식이 좀 맞지 않다.
예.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진짜 주민들, 순수하게 주민들이 모여서 시장에게 그런 걸 요구하면 모르겠지만 저렇게 진보정당이 와서 같이 합세해가지고 집회를 하고 시위를 하고 하면은 주민이 나서고 싶어도 그 선뜻 나서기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 왜, 예. 음, 음, 음. 그렇죠. 이게 정치색이 입혀지면서 여러 가지 그 뭐냐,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뭐냐, 얘기들이 좀 나올 수 있는데, 그, 저도 예전에 한번 저기 이 관련돼 갖고 며칠 전에 관계자들하고 좀 통화를 해봤는데 그런 고민이 없었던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는 저기 연대를 함으로써 해서 그 뭐냐, 플러스 되는 부분들, 마이너스 되는 부분들에도 그 많은 그 뭐냐, 논의가 있을지 않겠습니까?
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런 그 연대를 통한 집회를 한 거 보면은 그래도 연대를 통해서 뭔가 스피커를 키우자는 그런 쪽의 목소리가 더 크게 반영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한전에 가서 하시고
한전에 가서. 예, 예.
그렇죠. 어.
시에 와서는 순수하게 주민들끼리 하고, 지금 또 시의 지역위원회도 있잖아요.
시에 와서는.
그 민주당에도 뭐 만들었다면서요.
네, 예, 예,
기구를,
예.
예, 예, 네, 네.
대책기구를. 거기 정도하고 같이 뭐 뜻을 모아서 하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외지에서 온 진보정당 분들이랑 같이 한다는 거는 시장에 나서기도 쉽지 않고 되려 부담 줄 수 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 환경운동연합 오늘 그 연대한 그 단체 연명을 보니까요.
예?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원도, 경남, 뭐 서울 이쪽 환경운동연합 이런 분들하고 같이 연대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향후 계획을 내가 이제 그 물어본 건데요. 사실은 이러한 것들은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또 이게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환경운동은 굳이 이제 뭐, 그래서 제 생각은 하남시에서 일단은 시작을 하고 향후에 어떤 방법으로 전개되는가라는 걸 좀 궁금했었는데 그런 부분은 아직 모르겠고, 아직 안 나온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 부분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그냥 하남시에서 일회성으로 단체적으로 끝난다고 하면은 단지 어떤 정쟁에 이런 어떤 휩쓸리는 그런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냥 순수하게 우리 하남의 동서울의 변전소만큼은 정말 증설해서는 안 되겠다. 반드시 이전해야 된다 하는 부분을 강력하게 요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MOU는 왜 이렇게 공개가 안 된다고 봅니까, 이게?
MOU는 뭐 국회에서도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제 국감 시즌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뭐 자료가 이제는 저게 여러 기관들에 많이 나갈 거잖아요.
네.
근데 한전 MOU 이 자료도 국회에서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공이 안 된대요. 그 정도로 이제는 그 뭐냐 남들로 관련 기관에서는 보안에 붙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하관 뭐,
10월 달에 제2 두 번째 행정사무조사 열린다면서요, 선배님.
아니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시에도 우리
네.
예.
시에도.
시장께서 그때 감일 지역 주민들 집회할 때 가셔가지고 주민들 보고 싸워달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주민들이 싸우려고 하면은 뭐 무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럼 뭘 알아야 싸울 거 아닙니까?
아, 예.
그럼 MOU 내용이라도 공개를 하고 싸우라고 해야지 맞는 거 아닌가?
음.
그렇죠.
예?
일리가 있죠, 선배님 말씀.
저는 뭐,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전하고 싸우라 그러면 뭘 가지고 싸우라고 하는 건지, 그러니까 싸울 수 있게끔 좀 여건을 조성하는 것도 좀 시에서 도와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하신 MOU 내용은 절대 공개를 하지 않고 있으니 주민들 입장에서도 답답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답답하기는.
그러니까 저기 저 선배님 말씀 제가 100% 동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남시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증설 반대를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하남시 전체가 똘똘 뭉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보면은 주민들은 주민들대로, 지자체는 지자체대로, 정치권은 정치권대로 각자 계산기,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힘을 합치는 모양새가 보여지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주민들은 오죽했으면 이렇게 연대까지 하겠습니까? 근데 저기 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자료 내용 공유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이거 뭐 여야 뭐 이런 걸 다 차치하고 모여서 한번 의견을 모아봅시다 라는 제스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지역 정치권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지역 국회의원, 뭐 시의원, 도의원 이거 이 관련돼 가지고 각자 그냥 다른 그 뭐냐 저기 셈법만 계산기만 두들고 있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는
아무튼 그래서 싸우라고 했으면 싸울 수 있는 명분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MOU 내용이 그 명분이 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거나 그 명분도 만들어주지 않고 무조건 싸워라? 또 글쎄 그것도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아 근데 선배님들 시민들이 주민들이 왜 싸웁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했으면 그걸로 이제는 반성을 하고 성찰해 가면서 이 지자체라든지 거기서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뭐 왜 주민들이 왜 싸우나 그건 다 차치하고 아무튼 싸우려면은 아무튼 뭘 알아야지.
예.
그러니까 지피지기 해야지 백전백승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네.
뭘 알아야지 대응도 하고 싸움도 할 수 있는 건데 그 내용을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MOU 내용도 모르고 어떻게 진행이 된 건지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주민들이 대응을 하고 싸울 수 있는지.
그러니까요. 아, 답답하네.
만약에요.
네.
아까 이제 행정심판 했잖아요.
네.
예.
행정심판 결과 나오잖아요.
네.
예.
그럼 이제 누가 이기든지 간에 행정소송으로 또 이어질 거예요.
네. 그렇죠.
불복하고.
예, 예.
한전이 이겨도 아마 시가 불복하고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고, 응? 또 주민들이 이긴다고 해도 또 한전이 불복하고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고.
음, 그렇죠.
아무튼 해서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종국에 가서는 저게 이제 어떤 절차를 거치든 법적 판단을 받고 나중에 뭐 손해배상 청구까지 얘기가 나오는 있잖아요 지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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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구상권 청구도 나오죠. 예,
예.
예, 구상권 청구 얘기도 나오고.
예, 예. 음, 음.
그럼 주민들에게 피해가 안 갈 수 없게 돼 있어요 이게.
그렇죠.
안 가도록 해야죠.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주민들이 정확히 내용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서로가 정보도 교환하고 그러면서 이제는 저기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논리와 명분들을 같이 크게 이제는 확대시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죠.
예? 아무튼 그 MOU 내용이 무엇인지 참 궁금하긴 한데 저도.
그럼 뭐 10월 달에 또 2차 뭐 행정감사 거기서 뭐 또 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행감은요, 내 시의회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예.
행감 말고 행정사무조사.
시의회 행정사무조사를 시의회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행정사무조사를 100번을 해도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아니 그래도 저기 그래도 이제 10월 달에 다시 한번 한다는 거는 그래도 시의회가 의지가 있다는 건데 그때는 저는 뭐 그 뭐냐 MOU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그 첫 번째 그 1회 행정사무조사에서는 MOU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논박이 있었는데 요번에 10월 달에 하는 거는 그 행정 그 심판 청구 관련된 앞으로 향후 대응들 그런 것들에 대한 지금 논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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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좀 이렇게
아, 지금 시의회 자체가 지금 뭐 난리고 개판 5분 전인데
왜 개판 5분입니까, 선배님?
자, 그러면
수사받고 시의원들
아, 자연스럽게 넘어가네요.
이제 고의원 여기서 잘 여기까지 하고 그건 뭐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연스럽게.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시의회가 지금 어떻게 되고 요즘 뭐 시의회 내용이 뭐 지금 뭐 장난이 아니라고 하던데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시의회. 아,
지금 시의회가 5대 5잖아요.
이게? 예.
5대5.
국민의힘 소속 의원 5명, 민주당 소속 의원 5명.
예.
5명 중에 4명이 수사 또는 뭐 내사, 아무튼 구설에 올라와 있어요.
예.
이게 그 중에 3명은 뭐 명확히 지금 뭐 비위 사실, 비위 의혹으로 지금 경찰이 강제 수사 뭐 받고 있고, 한 명만 지금 얘기가 안 나와요.
예.
임희도 의원 그만 지금 뭐 괜찮고 나머지는 다 지금 비위 의혹에 휩싸여 가지고 수사나 조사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이게 다 뭐 국민의힘 소속이시죠?
다 국민의힘이죠. 거기다가 이제 도의원까지 하나 이제 포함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취임한 지 얼마 안 된 도의회 의장, 시의회 의장도 지금 또 그 저기 저 도의회 도의원 사건 관련해 가지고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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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예.
연루돼가지고,
예.
창우동 그 저기 저 전기차 충전소 인허가
아, 예.
예.
비위 관련돼서 연루돼 가지고 지금 또 그 무슨 혐의죠?
직권남용이라고.
직권남용이에요?
예.
직권남용 혐의로 얼마 전에 강제수사 압수수색 당했고, 그리고 뭐 또 한 의원은 시의원 또 뭐 한 분은 아시겠지만 뭐 금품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예.
예, 예, 예.
그걸 또 지금 뭐 또 강제수사 당했고, 또 한 의원은 그 또 명예훼손으로 여기 뭐 같은 당 지역위원장한테 지금 또 고발 당해가지고 또 뭐 수사 조사받고 있고, 또 한 의원은 뭐 수사나 조사는 아니지만은 무슨 뭐 행사를 하는데 초법적으로 뭐
그것도 뭐 명예훼손인가 뭐. 예. 예.
아, 공무원들 저기
예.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예. 예. 예.
토요일 날 쉬는 날에
예. 옛날에.
또 무리를 일으켜가지고 또 비난받고 있고,
음.
그 의장이 뭐 또 같은 당 의장이 또 뭐라고 했잖아요, 또.
아 글쎄, 그러니까 비난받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만 지금 좀 멀쩡히 있고 나머지는 다 지금 뭐 이렇게 구설에 올라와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비난받고 있고.
예.
민주당은 또 민주당대로
예.
그 조례를 뭐 정병용 부의장이 지금 부의장인데, 정병용 의원이 부의장인데 얼마 전에 그 저기 뭐 조례를 하나 냈다는 거예요.
예.
그 조례가 내용이 무슨 뭐 어떤 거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식품 적객업소 5개 영업 조례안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식품 적객업 가게에 딸린 그 여기
예.
짜투리.
저 짜투리 땅에다가 밖에다가 뭐 이게 이제 테이블 몇 개 놓고 영업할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를 이제 지역 경제가 어려우니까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걸 좀 양성화시켜주자, 영업을 할 수 있게 해주자, 뭐 이런 내용이 골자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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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거를 또 같은 당 시의원들이 부결시켜가지고 <laughs> 서로가 또 뭐 반박에 반박, 뭐 성명을 내고 자료를 보도자료를 내고, 또 정혜영 의원도 뭘 하나 냈는데 거기도 또 뭐 부결돼가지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조례가지고 뭐 이렇게 또 뭐 옥신각신 뭐 반박에 재반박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의회가 한마디로 진짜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개판 5분 전이에요.
음. 개판 5분 전입니까?
개판 5분 전.
5분 전에? 예.
선생님 너무나 그 개파로 문제 너무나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사실이 그래요. 사실이. 사실이 그러니 내가 이게 좀
예.
아,
격한 표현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상당히 이례적인 표현이십니다, 선생님.
아.
예.
아니 그러니까는 시의회 개청 이래 이렇게 무더기로 시의원들이 수사나 조사받는 것도 이게 초유의 일이에요.
예.
이게 하남시의회 개청 이래 초유의 일이에요. 이게 처음 있는 일일 거예요, 아마
음.
이거 뭐 전체적인 분위기를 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국가가 개판 5분 전과 같이 가는 건가?
아, 그 국가까지 또 저기 선생님.
<laughs> 거기도 개판 5분 전이니까 뭐 같이 물드는 거야? 어떻게 된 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이당 저당 할 거 없이 이게 전부 다들 뭐 나사들은 풀릴 대로 풀리고 이게 참 진짜 너무 이게 참 큰일입니다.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게 주민의 선택을 받고 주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뽑아놨더니 이건 그거 아니고 뭐 엄한 짓 해가지고 이렇게 구설에 오르고 있으니 참 답답하고 한심할 따름입니다.
아, 그래서 아까 2차 변전소 증설 관련된 2차 행정사무조사, 시의회 행정사무조사도 크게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신 거구만요.
예. 예. 아.
마음이 편해야지 조사특위 자료 뭐 준비 이런 것도 충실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이 편해야지. 아, 맞아요.
그거 뭐 자기 머리가 지금
예.
그렇죠.
복잡한데, 에?
그렇죠.
그게 뭐 눈에
그렇죠.
그러면 이 감일 주민들은 누구한테 기대됩니까?
들어오겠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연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참.
주민들 자체도 뭔가 좀 자구책을 좀, 난 이게 연대도 맞지 않다고 보지만 아무튼
네.
이제 주민들도 좀 문제 제기하는 방식을 좀 새롭게 고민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뭐 좋은 아이디어 좀 있으면 제공도 좀 해주시고 그러세요.
그 맨입으로 어떻게 해줍니까?
<laughs> 아, 또 하남 시민의 입장에서 시민을 위하는 길이니까.
아니, 그럼 우리 이영호 기자가 아마 뭐 좋은 아이디어 많이 있을 겁니다.
아이고 참.
살고 싶은 도시 하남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시장님 혼자 열심히 뛰어서는 안 되고, 시장님 따로, 시의원 따로 따로, 시민 따로 따로, 이렇게 따로 국밥이 돼서는 안 되고요. 모두가 하나 일치돼서 해야만이 우리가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